안녕하세요. 묵동교회 학생선교회 회장 최종민입니다. 따뜻한 봄날이 지나고 푸르른 여름이 다가오는 6월에 저희 학생반에서 학생 전도회를 준비했습니다. 사정상 참석이 어려웠던 친구들 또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을 초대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6월 10일, 17일 2주간 청봄 청소년팀과 함께하는 학생 전도회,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이 캠페인은 사랑으로 하늘과 세상을 이어주는 묵동교회 E-Um Media 센터와 함께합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소설가 앙드레 말로의 명언입니다. 꿈과 목표, 그리고 그것을 이루려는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세상 그 어느 것도 두렵거나 무섭지 않다고 합니다. 그랜트 카돈이라는 작가는 자신의 저서 10배의 법칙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꿈과 목표에 집착하지 않았던 시절을 몹시 후회한다. 꿈과 목표를 이루려는 열정에 사로잡힌 다음부터 내 삶은 훨씬 더 나아졌다. 심지어 일이 잘못되었을 때조차도 행복했다. 재림을 소망하며 살고 있는 재림 성도들의 꿈과 목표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예수님의 재림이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재림을 맞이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Thanks God It's Friday의 김윤덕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내
내 영혼 평안해.
오늘 읽어드릴 말씀은 초기 문집 짐승의 표의 일부입니다. 그때에 나는 눈을 돌려 그 영광스러운 광경으로부터 지상에 있는 남은 무리를 보게 되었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마지막 일곱 재앙을 피할 수 있는가? 너희는 이 영광에 참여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고 그분을 위하여 기꺼이 고난을 받고자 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즐길 수 있겠는가? 만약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면 그대들은 살기 위해 죽어야 한다. 예비하라, 예비하라, 예비하라. 그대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준비해야 한다. 그 이유는 주의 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다. 무서운 진노와 분노와 잔인함이 땅을 황폐케 하고 그곳에 있는 죄인들을 멸절시킬 것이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헌신하라. 자기 자신과 재산과 그 밖의 모든 것을 산 제물로 그의 제단에 바쳐라. 그렇게 하는 자들은 모두 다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너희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에는 도둑이 침범하지 못하며 동록이 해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내세에 그와 함께 그의 영광에 동참하고자 하면 현세에서 그리스도의 고통에 동참해야 할 것이다. 우리가 고난을 통해 천국을 얻게 된다면 천국은 너무 값이 싸다. 우리는 매사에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신에 대하여 죽어야 한다. 우리는 예수님만을 나타내어야 하고 그분의 영광만을 드러내야 한다. 나는 최근에 진리를 받아들인 자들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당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할 것을 보았다. 그들은 극심한 시련을 통과하여야 하는데 이로써 그들은 정결하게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기에 합당하게 될 뿐 아니라 환난의 때를 통과하는 동시에 아름다우신 왕을 배웠고 순결하고 거룩한 천사들과 더불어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천국에서 누가 크냐고 질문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보다 근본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누가 들어갈 수 있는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어린아이를 보게 하시며 그 답을 찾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린아이들을 거울 삼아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어린아이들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시는 묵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
별처럼 반짝이는 어린아이처럼 맑고 순수한 눈으로 예수님 바라보고 싶어요.
해같이 반짝이는 어린아이처럼
환히 빛나는 눈으로 예수님 바라보고 싶어요. 내 모든 욕심 버리고 세상 근심 내려놓고서 어린아이처럼 나의 주 예수님 찬양하고 싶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말씀하셨으니 나의 영혼 어린아이같이 주를 섬기게 하소서. 어린아이같이. 내 모든 욕심 버리고
세상 근심 내려놓고서
어린아이처럼 나의 주 예수님 찬양하고 싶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말씀하셨으니 나의 영혼 어린아이같이 주를 섬기게 하소서. 별처럼 반짝이는 어린아이같이 어린아이같이 나의 영혼 어린아이같이 주를 내 주를 섬기게 하소서.